Hi 비니스. 어, 이번에 올릴 영상은 어, 절대 가지 말아야 할 회사 부류 중에 한 부류 회사를 소개하려 한다. 일단 첫인상이 안 좋게 각인되는 회사는 절대 가지 마라. 설사 입사에 성공한다 해도 오래 못 다닐 확률이 아주 높다. 그 예를 들자면 이제 내가 옛날에 그 뭐 무역회사에 지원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면접 보러 들어가는데 거기 이제 그 전문가 하는 사람이 면접을 보는데 자기 부하 여직원한테 커피를 타오라고 심부름을 시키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무슨 여직원이 몸종도 아니고 지, 지 몸종도 아닌데 그 커피 타오라고 시키고 이러니까 거기서부터 벌써 기분이 나쁘더라고. 그래서 뭐 면접에서 떨어졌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서류는 통과됐고 면접에서 최종적으로 떨어졌는데 어, 후련하더라고. 안 가기 잘했다. 진짜 떨어지기 잘했다 이 생각 들더라고. 그, 여러분들도 그 첫인상이 딱 느낌이 싸한 거 있잖아. 첫인상이 안 좋은 그런 회사는 절대 가면 안 돼. 설사 거기 입사 성공한다 하더라도 그런 회사는 오래 못 다닐 확률이 높거든. 그 첫인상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. 이상 영상 종료한다.